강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어느 한 교육기관에 소속이 돼서 강의를 지속적으로 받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파트너 강사가 강사료가, 강의료가 막 오를 수가 없어요. 이유가 뭘까요? 저도 교육기업을 운영을 했죠. 어, 저희가 예를 들어서 한 업체에서 받은 돈이 오십만 원이에요. 혹은 삼십만 원이에요. 그런데 강사 줄 때는요, 십만 원, 십오만 원밖에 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도 기업을 운영을 해야 돼요. 유지관리비 들죠, 인건비 들죠, 저도 가지고 가야 되죠, 영업비용도 들죠. 이 부분을 모두 제외하다 보니까 뭐 많이 번다라고 해서 강사료를 많이 주고 적게 번다라고 해서 적게 주고가 아니라 이미 정해져 있는 십만 원, 십오만 원 선에 혹은 그 사람의 강사로 계약한 금액을 이상은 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강사료가 크게 오를 수가 없어요. 강사료를 올리고 싶다면 파트너 강사로서 소속은 되어져 있으나 나라는 사람의 콘텐츠를 명확하게 해서 서셔야 된다는 거죠. 서야 돼요. 내가 먼저 서야 된다는 겁니다. 나만의 콘텐츠로 내가 어떻게 자리매김을 할 것인가, 포지셔닝을 할 것인가, 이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지만 파트너 강사로서, 프리랜서 강사로서 지금 받고 있는 그 강사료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내가 벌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강사님들이 영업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들 물어보시는데 영업이라는 게 별거는 없습니다. 간단하게 그들이 나를 먼저 찾게끔 만들면 되겠죠. 영업이라는 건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주면 되겠죠.